위드코로나 시대의 운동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가장 차이가 많이 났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활동량이 아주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생각했냐면, 곧 코로나 시대가 끝나면 내가 열심히 이제 활동도 하고 운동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기간이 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도 이제 우리가 거기에 많이 익숙해졌죠. 저희가 이제 외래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두 가지 패턴으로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한 분은 거의 활동이 없습니다. 어, 집에서 어, 이제 일상적인 활동에는 없고, 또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밖에는 거의 나가지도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신체 활동량이 아주 엄청나게 떨어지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 어떤 다른 부류의 분들은 어, 반대로 이제 뭐냐면 재택근무를 비롯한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의 변화, 그 다음에 어, 이런 사람들 만나는 시간들도 이제 적어졌기 때문에 개인 관리를 하는 분들이 많아졌죠. 그러면서 운동 시간이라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활동량도 많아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과연 나는 이제 어떤 부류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위드코로나 시대가 되면서는 이제 신체 활동량을 늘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지금 시점이 이제 겨울로 접어들어 가는데, 겨울철에 우리가 건강하게 나기 위해서는 가을철에 아주 튼튼한 건강한 체력을 만들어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생활에 대한 활동 능력을 훨씬 더 이제 늘리고 하지 못했던 운동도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운동 시설도 이제 이전에 문제가 됐었고, 그다음에 체육관도 다 문을 닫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좀 오픈이 됐으니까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오늘부터 새롭게 일 일로 생각하시고 새로운 이제 운동, 이제 활동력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